시편 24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시편 24편 1절에서 10절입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심이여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강하고 능한 여호와시요 전쟁에 능한 여호와시로다. 문들아 들릴지어다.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곧 영광의 왕이시로다. 셀라. 아멘. 여러분, 오늘 24절의 전체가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입니다. 영광의 왕이 누구시냐. 그 영광의 왕은 여러분 구약에서는 그림자잖아요. 그림자이다 보니까 여호와, 하나님 이렇게 부르지만 신약에 와서는 그 하나님의 그 실체가 드러났잖아요. 그분이 누구시냐? 메시아, 곧 그리스도시다. 여러분, 그 영광의 왕은 한 분뿐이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참 왕이시다. 진짜 왕이시다 라는 것입니다. 그 참 왕이 되시는 분이 어디에 계시느냐? 여러분 안에 거하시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24편 4절에 보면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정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 그가 그 산에 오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쉽게 보면은 내가 그렇게 해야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내가 손이 깨끗해야 되고 마음이 정결해야 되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고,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사람은요 이렇지가 않아요. 손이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고, 마음이 청결한 자가 어디 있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고 거짓 맹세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누구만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산에 이미 미리 올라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손이 깨끗하신 분이요, 마음이 청결하신 분이요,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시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시는 예수님이 미리 그 산에 올라가 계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히브리서에서는 이 구약을 가지고 다시 바꾸거든요. 재해석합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산에 올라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우리가 그 보좌에 올라갈 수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의 그 나라 앞으로 갈 수 있습니까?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면 되는 것인데 누구의 이름으로 나갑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을 힘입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이 바로 깨끗하시고 청결하시고 허탄한 데 두지 아니하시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시는 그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어디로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산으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청결하려고 하고요, 깨끗하게 하려고 하고요, 내가 일편단심 하려고 하고 거짓 맹세하지 않으려고 하고, 우리는 그런 사람 존재가 아니에요. 이미 태어날 때부터 그 상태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조금 바뀔 수는 있고 조금 변화될 수는 있지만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얘기를 한번 들어보니까 그 조그만한 그 3살, 4살 아이들 있잖아요. 얼마나 착합니까? 얼마나 귀엽습니까? 근데 자기한테 약간 이렇게 자기한테 뭔가 딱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손톱을 세워가지고 아이들 얼굴을 막 긁어버리더니까요. 야, 제가 그걸 보면서 야, 아담의 자손이구나. 아담의 자손이야. 저 조그만 아이들이 뭘 알겠습니까? 그죠? 조그만한 그 아이들이 뭘 배웠겠어요? 그런데 자기한테 뭔가 막 이렇게 상처를 딱 주거나 뭔가 이렇게 하게 되면요, 손톱을 세워서 얼굴 막 긁는다니까요. 야, 그 제가 야, 저 조그만 아이들도 이미 그런 본성 자체를 갖고 있구나.
저 아이들도 본성, 그 본성을 다 갖고 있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본성 자체가. 그래서 누가 이미 깨끗하시고 정결하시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시는 누가 참 왕 되시는 예수님이 이미 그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미리 가셔서 우리에게 그 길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지어다. 여러분, 오늘 이 언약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 같이 한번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떻게 그 하나님의 산으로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이 시간에 영광의 왕이시는 나의 왕이 되시는 나의 그리스도가 되시는 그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내가 담대히 나아갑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대요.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온 자에게 하나님이 때마다 시간마다 필요한 은혜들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바꾸어 말해서 여러분 때마다 시간마다 필요한 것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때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마다 시간마다 필요한 은혜들을 어떻게 공급받습니까? 그죠? 여러분 예수의 피를 힘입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시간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우리에게 때마다 시간마다 필요한 은혜들을 공급해 주시고 알려주시는 시간이 될 줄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때가 아시면 돼요. 아, 나에게 오늘 하나님의 그 보좌가 임재하시는 시간이 임재했구나. 하나님의 그 보좌가 이 시간 이곳 가운데 임재하셨구나. 여러분 그렇게 보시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때마다 시간마다 필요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십니까? 아니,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시간을 어떻게 하느냐? 예수의 피를 힘입어, 예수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갑니다. 나에게 오늘 때마다 시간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공급하여 주옵소서. 누구의 이름으로 왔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요. 누구의 이름으로 왔느냐? 참 왕이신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그 앞에 왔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요, 그때에 야, 어떻게 이 비밀을 알았지? 어떻게 이걸 알았지? 라고 하나님이 하신다니까요.
여러분, 오늘도 참 왕이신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이런 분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히브리서에 보니까 아, 부끄럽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아유, 내가 얼굴을 들 수가 없네. 아니, 저는 그래서 못 갑니다. 이렇게 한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아니요. 그래서 앞에 담대히 나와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담대히 나오십시오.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담대히 나아가십시오. 이렇게 우리에게 소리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니, 그런 게 어디 있어. 그런 게 어디 있어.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히 나오십시오 라고 우리에게 선포하고 선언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을 다 끄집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한 마음을 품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러한 마음을, 하나님 보이고 싶지 않은 마음을 하나님 앞에 내놓기 싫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이 시간 하나님의 보좌 앞에 만왕의 왕이신 그리스도 이름 앞으로 나아간 이 시간에 나에게 때를 따라 돕는 은혜, 때마다 시간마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24시간 공급받는 시간 되게 하사 우리의 손을 깨끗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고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게 하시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우리에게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에게 때마다 시간마다 필요한 은혜를 우리 각 사람에게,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시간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계속해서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또한 단순하게 해가시며 우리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으로 고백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직 만왕의 왕이신 참 왕이 되시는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으로 나아가오니, 담대히 나아가오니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